고린도전서 15장을 부활장 이렇게 별명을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은 한 장 전체가 부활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1절에서 58절까지는 보통 성경의 한 장의 단위로 볼 때도 꽤 긴 장이단 말이에요. 그걸 뭘 말하느냐니까 부활에 대한 원리가 그만큼 중요하고 또 말을 해야 될 거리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부활에 대한 것은 그냥 죽었다가 살아난다, 예수님 오시면 다 부활한다, 이런 단편적인 지식으로 알고 있지만 사실은 이 부활에 대해서 우리 자동차 하나 설명하려면 얼마나 많은 책이 필요하겠어요. 그런 것처럼 부활을 제대로 이해하려고 그러면 여기에도 굉장히 많은 그런 부대 지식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1절부터에서 설명은 예수님의 부활을 설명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대 그 당시로서는 부활이라는 그 자체가 생소한 개념이단 말이에요. 이 헬라 세계 문화권에서는 이 부활이라는 개념이 아예 용어 자체도 존재하지 않았을 만큼 개념이 생소한 것이기 때문에 이 부활을 이해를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는 그 부활의 포인트는 예수님의 부활이란 말이에요. 그 예수님의 부활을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이 설명을 해주니 그 당시 사람들이 잘 못 받아들인 거다 말이에요. 자, 그 부분에 대한 포인트는 뭐냐 하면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하다. 예수님의 부활은 확실하다. 이건 12 제자들이 실제로 다 목격하고 경험을 한 사실이다. 그리고 그 당시 초대교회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부활을 분명히 목격하고 경험하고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손자국에 못자국까지 다 만져보고 확인한 사실이다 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먼저 증명을 하는 그런 논조로 앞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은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하다. 이게 왜 중요하냐? 왜 중요하냐? 이 부활이 있음으로 해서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해야만 결국 나의 부활도 확실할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도 부활을 해야 돼. 우리도 하고 싶어. 하려고 하니까 부활이 없대 이러면 안 되잖아요. 부활이 있어야 우리도 부활을 해. 그럼 뭘 가지고 증명할 수 있냐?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된다 이거죠.
자, 우리 탈북자들이 탈북을 합니다. 네? 겨울이 되면 이제 압록강, 두만강이 열면은 여기 탈북을 하는데, 탈북하는 사람들이 다 죽어버려요. 그럼 탈북할라 할까요? 안 할라 할까요? 한 명이라도 탈북을 해야, 아이고 이판 사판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을 바에는 저 한 명이 성공했으니까 나도 성공할 수 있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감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북한 군인들 만나가 다 총으로 맞아 죽어버리면 그게 소문이 나면은 아무도 탈북에 대해서 꿈을 꾸지 않겠죠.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꿈을 꿔야 되는데 너무 각박한 이 현실을 저 영원한 꿈과 같은 그 영원한 내세가 있다면 그를 탈출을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무도 이 세계를 탈출해서 저 세계로 넘어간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 그러면은 우리는 꿈을 꿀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절망의 상황 속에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그 죽음의 무저갱 속에서 탈출해 나오신 거야. 탈출해 나오시고 그 영원한 내세로 입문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 사실이 아담 이후에 살아왔던 수많은 인생들은 이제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하심이 우리 온 인류에게는 뭐가 되느냐니까 희망이 되는 거다. 그 희망을 위해서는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이 확실한 하나의 샘플이 되는 거야. 우리 이제 불신자들이 이제 하나님 소개를 하고 예수님을 믿으라 그러면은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보여줘. 그럼 70억 명이 다 보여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70억 번을 나타나야 돼요. 그리고 시대 시대마다 모든 개개인마다 다 나타내 보일 수가 없어. 그래서 샘플로 보여준 게 바로 이 성경 역사 속에 나타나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 샘플을 통해서 전파되어서 알려지기를 바라시는 거지, 모든 인류에게 동시에 막 꿈에 다 나타나가지고 어디로 가라 그러면 다 모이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지 않으시고 샘플을 통해서 그렇게 역사를 해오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배우는 것이다. 그런데 그 많은 역사 가운데 부활이라는 샘플은 예수님 한 분을 통해서만이 유일하게 보여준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존재를 알리는 그 의미보다도 우리 사람에게는 이 부활의 의미를 확실하게 믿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인식은 모든 지구상의 인생들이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데 무엇에 대해서 필요한 거냐? 부활에 대한 소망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내가 부활에 대한 소망이 확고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부활의 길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데 이게 여러분들 눈에 확실하게 보여지면은 부활이 되는 삶을 살라 그러지 부활이 안 되는 삶을 살려고 하지는 않는다고요. 여러분들의 신앙도 머리로는 지금 왔는데 행동으로 아직 나타나는 동력이 약해. 행동으로 하려고 하니까 막 몸이 너무 무겁고 막 새벽에 일어나기도 힘들 것 같고 또 막 사람들 앞에 얼굴 내밀기도 부끄럽고 막 이런 것들이 막 장애물이 많다는 것은 아직 그 장애물을 뚫을 만큼의 믿음이 내 에너지화되지가 않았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삶에는 전체가 송판으로 다 막혀 있는 거예요. 사람에게 섬기는 송판, 희생하는 송판, 양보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송판, 이런 송판들이 막혀가지고 여러분들 거기 갇혀서 한 발자국도 뛰어넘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송판들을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넘치면은 그 송판을 깨고 그 벽을 열고 저 넓은 망망대해를 마음껏 헤쳐다닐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게으름의 송판, 두께가 1mm야. 물러가라! 그러고 <laughs> 물러가라! 이러고 그걸 그 1mm 되는 송판을 깰 에너지가 내 속에 없는 거예요. 죽음이라는 송판이 놓여 있어도 그 송판을 뚫고 가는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우리는 1mm도 안 되는 그 아집덩어리의 송판, 아집덩어리의 송판에 가려져 가지고 거기 갇혀서 헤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걸 뚫게 만들어주는 에너지가 어디서 나오느냐? 우리는 신앙적인 확신에서 나온다. 왜? 우리는 앞으로 뭐도 이길 사람이다? 죽음도 이길 사람이. 이 부활신앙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의 부활이 왜 중요하냐? 예수님의 부활은 곧 뭘 이긴 것이냐니까 죽음을 이긴 거예요. 온 인류가 죽음 앞에 다 절망한 거예요. 알렉산더도 죽음 앞에 절망했고 진시황도 죽음 앞에 절망을 한 거예요. 모든 인류가 다 죽음 앞에 절망을 했는데 이 죽음을 뚫고 나가신 분이 누구다? 예수님이다. 그 예수님이 중요한 것은 그 예수님이 그렇게 한 것을 보고 샘플로 삼아 이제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담력을 얻게 된 거예요. 우리가 성전의 휘장을 찢었어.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담대히 성소로 나아갈 용기를 얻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그 부활을 보면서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그 죽음의 장벽을, 그 성판을 깨고 뚫고 나갈 수 있다 하는 희망을 가진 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었다 하는 것이다.
여러분 사업을 하든 뭐 직장생활을 하든 뭐 어떤 어려움이든지 우리는 그 어려움을 회피해서도 안 돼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이 신앙에서는 여러분들 정신에는 이제는 어떤 것도 나를 막아 세울 장애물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믿으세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중요한 건데 왜 여러분들은 이 현실의 어려움을 자꾸 회피하려고 그러고 주저앉으려고 그러냐 하니까 이 예수님의 부활을 아직 입체적으로 유기적으로 믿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머릿속으로만 예수님의 부활을 인지하고 있을 뿐이지 그 인지된 사실이 심장으로 내려가서 여러분들의 심장을 뜨겁게 해주는 부활이 아닌 거라요. 이러한 신앙, 이러한 정신이 내게 들어올 때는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뜨거워진 사람은 집에 가서 살림을 살아도 뜨겁게 살아지는 거예요. 35절 보세요. 자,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며 어떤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자, 그 당시에는 무슨 시대라 그랬죠? 헬라라 그랬죠. 헬라 문명. 우리 서양사를 공부하면 헬레니즘은 헬라 문명을 말하고 헤브라이즘은 히브리 문명을 말하는 거예요. 헬라 그러면 세상 철학적인 사조고 히브리 그러면 이건 기독교적인 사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헬라 문명이 그 당시는 지배를 하고 있었죠. 그걸 이제 히브리 문명이 이제 기독교 정신이 이제 헬라 문명을 정복하는 이제 단계지요. 이제 초대 300년 정도까지가 그 과정이죠. 콘스탄틴 대제가 이제 기독교를 공인화, 로마의 국교화함으로써 이제 완전히 헤브라이즘이 그 전 유럽을 이제 장악을 하게 되는 건데, 야, 그 이전에는 이 헬라 문명권이었단 말이에요. 이 헬라 문명권에서는 도저히 부활이라는 것이 믿어질 수가 없는 사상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부활했다 그러고 우리도 부활을 할 수 있다고 말을 하니까 그 헬라 문명권 사람들은 그래 부활한다고 치자. <laughs> 안 믿어지지만 부활이 있다고 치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부활하는데? 이렇게 물은 거야. 사도 바울이 이제 예상을 하고, 그럼 내가 부활한다 그러니까 너희들 속에는 지금 그러면 부활 어떻게 하는데? 이렇게 묻고 있지. 거기에 대한 자문자답형으로 지금 사도 바울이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누가 묻기를 너희들이 속으로 묻고 있지 이 말이에요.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며 어떤 몸으로 오느냐 하고 묻고 싶지. 자, 첫째는 어떻게 라는 표현. 그 다음에 어떤 몸. 예, 이건 방법적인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라는 것은 부활이 어떻게 어떤 원리로 진행되는데 방법적인 원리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떤 몸 그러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냐 이거죠.
그 두 가지를 지금 동시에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 몸뚱아리는 이렇게 꼬집으면 아픈데 부활한 몸은 그럼 어떤 형태로 부활을 하게 되냐 하고 지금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지금 자문자답으로 사도 바울이 지금 하고 있는 거다. 이 말이에요. 자, 이제 사도 바울이 자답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36절에 답이에요. 어리석은 자여. 바보야 이 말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누구나 다 알아야 될 건데 지금 네가 모르고 있는 거야. 이렇게 될 때는 어리석은 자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말을 뒤집어 보면 이 부활의 원리가 쉽다는 거야, 어렵다는 거예요? 아주 쉽다는 거야. 헬라 당시에는 철학자들이란 말이에요. 지혜를 사랑하는 인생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지혜가 좋아서 지혜를 탐구하는 인생들이 이 멍청한 뭔 지혜를 탐구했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첫째, 방법은 어떤 거냐? 너무 쉽다 이거예요. 이런 걸 모르냐 이거예요. 이런 걸 모르냐 이거예요. 이 자연 삼라만상을 봐라. 이 모든 자연 삼라만상이 다 부활을 설명하고 있지 않냐 이거예요. 자, 봅니다. 어리석은 자여, 너의 뿌리는 씨가 죽지 아니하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너의 뿌리는 것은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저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이 부활의 원리를 설명하는데 뭐 어마어마한 인수분해 다 끄집어내가지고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밭에 나가서 농사 짓는 이야기를 가지고 이 부활의 원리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농사 지었다. 씨가 여기 뿌려진다. 이 씨가 죽어야 된다. 죽어야만이 새로운 열매가 나온다. 이 뿌려지는 씨가 이 땅 속에서 죽지 않으면은 이 씨는 싹이 나지가 않지요. 그러니까 이게 죽어야 돼. 그래서 싹이 나와. 그래서 새로운 열매가 만들어져. 이 원리가 부활의 원리 설명 끝. 여러분들의 육체를 씨앗으로 비유한 거예요. 그러면 씨앗은 죽어야 되듯이 여러분들의 육체는 어떻게 돼야 돼? 죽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육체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어야 되는데 문제는 죽은 육체, 이 시체 아니에요. 이 시체는 한 일주일만 지나면 어떻게 돼요? 다 썩어버리죠. 다 썩어버리는데 이 땅 속에 있는 씨앗이 일주일만 지나면 이게 다 썩어버리고 새로운 삭으로 이게 움이 튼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지금 부활을 설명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부활이고 이게 지금 부활체다 이거예요. 부활. 어떤 몸으로 오느냐? 부활의 몸이다 이거예요. 자, 중요한 건 무엇이냐? 이 부활체는 이 땅 속에 죽어있는 이걸 끄집어내가지고 변화시키는 게 아니다.
이해하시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가을이 돼서 추수를 하는데 어떤 농사꾼들은 이 씨앗이 너무 고마워가지고 이것까지 다 파내가 추수하는 사람 봤어요? 미련 없이 잘라버리고 또 여기 있는 것도 탈곡기 웽웽 돌아가는 데다가 탈탈 털어가지고 알맹이만 담고, 예? 나머지는 소시계로 쓰고 소여물로 주고 다 갖다 버려버려요. 부활을 이야기할 때 절대로 이제는 땅 속에 있는 이 시체를 끄집어내가지고 부활시킨다는 이 논리는 이제는 없어져야 됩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예, 부활의 오해. 뭔 오해가 있었다 이거예요. 우리 지금 기독교 큰 교회들은 지금 같이 묻히자고 다 공동묘지를 집단으로 다 구해놨어요. 그래 이제 예수님 부활하실 때 같이 부활하려고. 그런데 미안하지만 이 죽어있는 시체는, 땅속에 있는 시체는 절대로 예수님 오셔도 부활하지 않는다. 그걸로 끝나버린다. 여러분 성경 어디에서 시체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숭배하는 역사가 있던가요? 아브라함 시체를 가지고 숭배하거나 노아나 모세의 시체를 가지고 숭배하던가요? 성경을 보세요. 120세를 살다가 죽으니라. 끝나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시체에 대한 이야기는 없어요. 저 천주교 가면은 로마 바티칸에 가면은 성 베드로 성당이라는 거대한 성당이 있어요. 그 성당 지하에 가면은 그 베드로의 시체부터 해가지고 역대의 교황들, 중요한 교황들의 시체가 성당 지하에 가면은 아주 성지로 모셔놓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게 자기들의 교세를 지키는 하나의 심볼처럼 그렇게 활용이 되고 있고, 그런 것들은 전혀 성경적인 정신하고 관계가 없는 거다. 이 장묘 문화 완전히 다 바뀌어버려요. 성경이 말하는 부활은 절대로 이 땅 속에 있는 시체가 끄집어 올려져 가지고 부활되는 건 아니다. 아시겠지요? 여러분 시체에 대해서는 이제는 어떠한 미련도 기대도 갖지 마세요. 혹시 여러분들 부모님에 대한 거나 뭐 할아버지에 대한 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마음에 오랫도록 담아두면 이게 더 오히려 의미 있는 장례가 돼요. 오늘날 우리 기독교 세계가 풀어가야 될 부활에 대한 중요한 오해 한 가지다. 자, 37절 다시 봅니다. 알갱이 뿐이로되, 알갱이만 심었다 이거예요. 우리 시체 덩어리, 이 육체 덩어리 하나에 달랑 심었을 뿐이다 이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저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그러면 이 부활체를 결정하는 것은 무엇이 결정하느냐? 이 씨앗의 무엇이? 종자가 이 부활체를 결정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좋은 부활체 입고 싶으세요?
그러면 뭘 좀 잘 심어야 되겠어요? 예, 종자를 좋은 걸로 심어야 돼. 종자를 좋은 걸로 심어야 콩을 심어놓고 팥이 나기를 기다리면 안 되지요. 그 콩을 심었으면 당연히 콩이 나는 거고. 그래서 부활체를, 좋은 부활체를 바라는 사람은 좋은 종자를 심으라. 좋은 종자를 심으라. 어떻게 좋은 종자를 심느냐? 39절에 이 땅의 육체도 사람의 육체, 짐승의 육체, 새의 육체, 물고기의 육체 다르지요? 이게 다른 것처럼 여러분들의 그 정신세계, 신앙세계를 분류해보면 이 땅에 이런 종류의 육체가 있듯이 여러분들의 신앙 상태도 이런 종류의 신앙생활을 지금 하고 있다. 어떤 사람은 사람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짐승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새 같은, 물고기 같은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다. 이 상태로 사람 같은 신앙생활을 하면은 사람 같은 부활체를 하고, 짐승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은 짐승 같은 부활체를 하고, 이래 이야기하니까 꼭 불교의 윤회하고 비슷하죠, 그죠? 좋은 일 하면 다음에 사람으로 나고, 나쁜 일 하면 소로 태어나고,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다른 점은 뭐냐면 이건 일회성이다 이거예요. 부활은 일회성이고 윤회는 무한히 반복되는 것이고, 차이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윤회가 아니고 뭐다? 일회성 부활이다. 자, 40절 봅니다. 하늘에 속한 영체도 있고 땅에 속한 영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 다르며 달의 영광 다르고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들의 영광도 다르도다. 자, 이거 뭘 말하느냐니까 이 부활의 영광의 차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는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 하나는 땅에 속한 자의 영광. 이 부활이 보이는 사람은 하늘의 영광을 하려 하겠어요? 땅의 영광을 하려고 하겠어요? 하늘에는 또 해, 달, 별, 별들끼리의 영광이 다 다르도다 하고 말했단 말이에요. 이런 게 보여야 되는 거예요. 이 신앙세계에도 이러한 우리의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이걸 알아듣는 사람은 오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거란 말이에요. 그 아이들이 미래를 모르면 현재를 공부 열심히 안 하고 뭘 열심히 안 한단 말이에요. 놀기만 하려고 그러지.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세계에도 이 미래의 이 축복이 보이면은 이 부활체의 영광, 와, 이게 보이면 육체를 다듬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마음을 다듬으려고, 정신적인 자긍심을 키워야 되고 마음의 영안을 넓히려고 하고, 이게 꾸미는 것은 똑같지만 꾸미는 포인트가 달라지는 거다.
이거는 보여야 이렇게 사라지지 안 보이는 사람이 보이는 척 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건 절대로 안 보이는 사람이 보이는 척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좋은 부활체를 얻는 게, 이 부활체가 여러분들 영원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축복이에요. 이 부활체가 축복이에요. 콩으로 부활을 하면 영원히 콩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 부활이 무서운 것은 한 번 부활이 돼버리면 이건 일회성으로 완료돼버리기 때문에 그 자체로 영원해져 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부활을 할 바에는 생명나무로 부활을 해야 되겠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소망이 있는 사람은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도 그 포인트를 향해서 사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자꾸 신앙을 하긴 하는데 자꾸 육적으로 치우치고, 이러한 회복의 운동이 이 진리로 먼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